중국에서는 지갑이 필요 없어. 얼굴 하나면 지하철도 타고 편의점 결제도 끝나거든. 아침에 출근할 때 지하철역 개찰구 앞에 서기만 하면 돼. 카메라가 얼굴을 스캔하고 바로 통과. 회사 출입구도 마찬가지야. 카드 찍을 필요 없이 그냥 들어가면 되는 이유? 안면인식 때문이야. 점심 먹으러 편의점 갈 때 물건 집어들고 카메라 보면 끝. 자동으로 결제되고 나오는 거야. 심지어 약 사러 갈 때도 호텔 체크인 할 때도 전부 얼굴로 확인되는 사회. 엄청 편하다고? 과연 그럴까? 오늘 어디 갔는지, 누굴 만났는지, 뭘 샀는지 전부 기록당해. 얼굴이 곧 신분증이고 신분증이 곧 데이터가 되는 거야. 국가가 너에 대한 모든 걸 알고 있어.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거 신중하게 고르잖아? 근데 이 시스템에선 선택권이 없어. 길 걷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위치, 동선, 행동 패턴이 전부 쌓여. 그리고 그 데이터는 사라지지 않아. 지금 한 행동이 오 년 뒤 취업에, 십 년 뒤 여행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어. 익명으로 의견을 말할 자유도 없다고 봐야지. 기술 자체가 나쁜 건 아니야. 문제는 그 기술을 누가 어떻게 쓰냐는 거지. 이 편리함 중국 정부는 국민들을 통제하는 데 사용하고 있어. 겉으로는 안전이나 안보를 위한 거라고 포장할 거야. 대한민국에서도 핸드폰 개통할 때 안면인식이 필수로 바뀐대. 이게 맞아?